문형배 권한대행은요, 주문을 읽고 심판정을 떠나면서 김형두 재판관의 등을 두드리는 듯한 모습, 뭐 이런 게 잠깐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. 저런 장면이 잠깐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해동동이 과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했을까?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뭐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다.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합니다만 조현삼 우리 부의장께서는 뭔가 뭐 의미가 있는 겁니까? 전혀 없습니까?
글쎄, 뭐 정확한 의미는 두 분께서만 알 수가 있겠죠.
예. 예.
사실 이번에 문형배 권한대행이 퇴임을 하게 되면 다음 권한대행을 맡을 분이 김형두 헌법재판관입니다.
네.
그런 의미에서 다음을 잘 부탁한다, 그런 의미에서 등을 두들렸을 수도 있고요.
아.
저는 그것보다도 더욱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것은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이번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번 파면과 관련된 변론 과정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신문 과정에 참여를 했습니다.
예. 네.
여러 가지 날카로운 질문들도 남겼었고요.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번 평의와 평결 과정에서 아마 주도적인 역할을 한 재판관 중에 한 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
네.
김형두 재판관의 경우에는 과거 이력을 좀 살펴보게 되면 굉장히 법 논리적으로 꼼꼼하고 깐깐한 그런 재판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네.
어떻게 보면 한때 대법관 후보로 거론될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하니까요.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헌법재판관들 사이에서도 아마 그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도 있지 않았을까? 그런 측면에서 문형배 권한대행이 그간의 노고에 대해서, 그 어려움에 대해서 아마 등을 두들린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최 교수님께서는 저 장면을 좀 오버해석하는 겁니까? 어떻게 보세요?
너무 과하게 전 볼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까?
옆에 있으면 그냥 얼마나 힘들게들 토론하고 그랬겠어요.
그런 얘기입니까?
근데 아니 뭐 전 조윤선 이 대변인 대표변호사의 말씀을 뭐 절대 부인하는 게 아니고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여요.
예. 예.
아닌 게 아니라 김형두 재판관이 국회 표결 방해에 대해서 아주 집요하게 질문을 많이 했어요.
예. 맞아요.
군 투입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 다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장면들인데 옆에 있으니까 이게 어깨 두드린 거 아닌가, 저는 그 정도로 해석하고 싶어. 알 길이 없는 거 아닙니까? 자꾸 추측하는 게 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.
저도 뭐 이걸 뭐 잘못한 일이다 뭐 이렇게 비판할 생각은 없는데 저 같았으면 안 했을 것 같습니다.
두드리는 그 장면은 없었을 것이다.
네. 예. 불과 이제 몇 초 사이 이제 나가지 않습니까?
예.
밖에 나가서 해도 되는 거거든요. 다 지켜보고 있고 역사의 장면으로 기록되는 장면들입니다. 당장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여기서 이제 갑론을박을 하잖아요. 얼마나 또 시중에서 많이 하겠습니까? 더더군다나 이제 김형두 재판관은 어떤 의견이었을까? 또 관심이 집중되던 재판관이었는데 저런 자리에서 꼭 저렇게 해서 그런 그 어떤 억측이나 그런 것들의 소지를 남길 필요가 과연 있었을까?
예.
좀 아쉬움이 남습니다.
알겠습니다.